길고 좁은 지형으로 인해 노스랜드의 포도밭은 일반적으로 해안 지역에 밀집해 있으며 이로 인해 평평한 지형과 온화한 바닷바람을 활용하게 됩니다. 노스랜드는 따뜻한 봄, 덥고 건조한 여름, 맑은 가을의 아열대 기후에서 가장 따뜻한 숙성 조건으로 인해 full body의 풍부한 와인을 만드는데요. 이 지역은 샤르도네, 피노그리, 비오니에 등 화이트 와인이 주도하고 있으며 레드 와인으로는 시라, 까베르네 소비뇽과 메를로 블렌딩, 피노타주 등이 좋은 품질을 보입니다. 오클랜드는 천구백 년대 초에 설립된 뉴질랜드에서 가장 오래된 와인 산지 중 하나입니다. 포도밭은 대부분 건조한 동부 해안의 평지나 서부 산맥의 보호를 받는 지역에 조성되어 있고 따뜻하고 습도가 높아 진균성 질병의 위험이 있습니다. 오클랜드의 주요 품종으로는 샤르도네, 시라, 피노그리, 메를로 등입니다. 오클랜드 항구의 와이헤케 섬은 따뜻하고 건조한 해안 기후에서 고품질 레드 와인을 생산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오랜 역사를 가진 웨스트 오클랜드에는 오래된 샤르도네와 메를로 포도나무로 세련된 와인을 생산하죠. 오클랜드에서 북쪽으로 한 시간 아름다운 동부 해안에 위치한 마타카나에서는 피노그리, 시라, 까베르네 베이스 와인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최근에 고급 와인 생산지로 떠오른 클리브돈에서는 까베르네 소비뇽, 메를로, 샤르도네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기스번은 서쪽 산맥의 보호를 받는 해안의 넓은 삼각평야에 포도밭이 위치해 있어 뉴질랜드에서 가장 높은 일조량과 기온을 기록하는데요. 이러한 영향으로 뉴질랜드에서 가장 먼저 수확을 맞이하는 편입니다. 기스번에는 잘 익은 열대과일 풍미의 샤르도네가 지배적으로 재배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일부 무거운 바디의 피노그리와 고품질의 게부르츠 트라미너가 생산되고 있으며 최근에는 세미용, 슈냉블랑, 피노그리, 비오니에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죠. 뉴질랜드에서 두 번째로 큰 와인 산지인 혹스베이는 뉴질랜드 최고의 와인 생산지 중 하나로 국제적인 명성을 누리고 있습니다. 온화한 기후와 풍부한 햇빛 덕분에 포도 재배에 이상적인 조건을 가지죠. 혹스베이는 full body하고 풍부한 샤도네와 말보로보다 더 부드러운 핵과 풍미가 특징인 소비뇽 블랑이 가장 널리 재배됩니다. 또한 일조 시간이 길어 까베르네 소비뇽, 메를로, 시라 등 레드 품종도 충분히 잘 익습니다. 특히 김렛 그레블스는 계곡 바닥 쪽의 배수와 열 흡수가 좋은 자갈 토양을 보유한 지역으로 적포도 품종으로 특히 높은 명성을 쌓아왔죠. 보르도 스타일의 블렌드뿐 아니라 프리미엄급 시라 역시 훌륭합니다.
마오리어로 반짝이는 물을 의미하는 와이라라파는 작지만 많은 포도밭에서 부티크 생산자들이 뛰어난 품질의 와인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피노누아 재배의 이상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으며 소비뇽 블랑, 샤르도네, 피노그리 등이 성공적으로 재배됩니다. 와이라라파에서 세계적인 명성을 얻은 지역은 마틴버러로 부르고뉴와 유사한 기후와 토양 특성을 지니고 있어 와인 또한 최고급 품질을 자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링크한 풀 버전을 참고해주세요.